우리 모두 사백일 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백일 장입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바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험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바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쉽지는 않아요. 그렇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하나님의 품에 있어야 우리가 평안을 누리지, 하나님 품 밖에서는 우리는 여러 가지 인생의 고민과 근심과 걱정들 속에 휩싸여 살아요. 사는 것이 참 고통스러워요. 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복된 삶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인생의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를 당할지라도 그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의지할 수 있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 신유양 전사님 위해서 좀 어, 조금 더 강력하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뇌출혈 때문에 오늘도 검사를 계속 진행을 할 예정에 엠알아이 검사도 하고, 어, 근데 의식은 아직 있고 말씀도 잘 하시고, 어, 그런데 이제 병원에서 뇌출혈을 판정을 받았으니까 어쨌든 그 사후에 이제 어떻게 치료를 할 것인지를 위해서 검사를 하고 있는데, 어, 치료가 잘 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천만다행으로 병원에서 발견했어요. 뇌출혈을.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서 위해서 좀 잘 치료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제 이어서 어, 터키에 정말 큰 강진이 두 번이 일어나서 어떻게 해야 될, 이, 이 극복할 수 있을까 할 정도로 어, 수많은 사람들이 어, 어려움을 당하고 있고, 가족을 잃고 또 어, 자녀들을 잃고, 어, 이 극복할 수 없, 없을 정도로 엄청난 지진 피해를 당했는데 마음과 마음들이 좀 모아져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위에서 이 시간 함께 좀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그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의 손길을 의지하며 따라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의 품 안에 있을 때 하늘의 평강을 누리고, 또 주의 품에 밖에 있을 때는 우리가 이 세상 수많은 인생의 고통과 아픔과 절망 속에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길입니다. 아버지, 우리가 아무리 잘 살려고 해도 아버지, 삶이 우리를 꺾어버리고 우리의 삶이 무너지고 깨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신유양 전사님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뇌 출혈이 일어나서 아버지 하나님 뇌에 있는 모든 아버지 하나님 피들이 다 소멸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터진 혈관이 다 아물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리하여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주도와 손길을 통해서 잘 치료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전보다 더 건강한 몸으로 태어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튀르키예와 시리아 쪽에 강진이 일어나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부상을 당하고 가족을 잃고, 아버지 하나님 아직까지 구조의 손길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고, 아버지 하나님 추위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 구조하기 힘든 상황도 아버지 하나님 여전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마음과 마음을 모아서 아버지 하나님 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해결하고 아버지 하나님 함께 아버지 하나님 이 시련을 이겨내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도 이 은총을 허락해 주셔서 아버지 하늘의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튀르키예와 아버지 시리아에 아버지 하나님 지진을 당하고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 하나님의 손길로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손길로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래서 전 세계 많은 사람들 마음을 모아서 아버지 다시 재건하는데 아버지 하나님 그 마음과 마음들이 쓰임받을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 오늘은 한 가지 더 기도합시다. 한 가지 더 기도할 때 올해 저청중앙교회가 소망하고 바라는 성전 건축의 모든 과정이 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성전 건축의 과정을 통해서 주일 예배 부흥이 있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주일 일부 예배, 이부 예배가 부흥하고 어, 더 원한다면 주일 삼 부 예배도 드려지고 사 부 예배도 드려지고, 그래 많은 사람들이 이 주일 저청중앙교회 예배당에 차고 넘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저청중앙교회가 이 지역에 희망을 전달하는 희망의 도구가 되기를 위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고, 우리 아동부 예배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합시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청중앙교회를 사랑해 주시고 저청중앙교회가 사십사 년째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십사 년 동안 하나님께서 한 번도 빠짐없이 하나님의 손길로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여기까지 오신 것은, 오게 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다시 또 새로운 성전을 건축하고 아버지 새로운 성전에 대한 비전을 꿈꾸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 언덕에 아버지 하나님 아름다운 성전을 건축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부지를 매각하거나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간섭하여 주시고 예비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가 어떻게 아버지 하나님 성전을 건축하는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크신 손길을 우리를 도우셨다라고 아버지 하나님 성도들이 고백할 수 있는 그 놀라운 역사들이 아버지 하나님 나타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주일 예배가 부흥케 하여 주시고 주일 예배가 희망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지역의 많은 사람들에게 아버지 복음을 전하고 아버지 지역 많은 사람들에게 아버지 비전을 심어주고 삶의 소망을 심어줄 수 있는 저청중앙교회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일의 성도들이 하나 되게 하여 주시고 성도들이 한 마음을 품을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셔서 저청중앙교회 주일 예배가 강력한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는 말씀의 역사를 주시옵시고 은혜의 역사를 주시고 치유의 역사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동부 예배가 아버지 부흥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동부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아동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더 많은 아이들이 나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고 경배하며 하나님 앞, 하나님에게서 아버지 하나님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아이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아침에도 주의 백성들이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주의 백성들 그 인생길 이끌어 주시고 삶의 여정마다 복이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피할 길을 내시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그 축복의 대로를 오늘도 달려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청중앙교회 성도들 어디에 있든지 그 믿음이 성장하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인생을 헤쳐갈 수 있는 믿음의 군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십 장입니다. 십 장 십칠 절부터 사무엘상 십 장 십칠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십 장 십칠 절부터 이십칠 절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이 백성을 미스바로 불러 여호와 앞에 모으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고 너희를 애굽인의 손과 너희를 압제하는 모든 나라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하셨거늘 너희는 너희를 모든 재난과 고통 중에서 친히 구원하여 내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 오늘 버리고 이르기를 우리 위에 왕을 세우라 하는도다. 그런즉 이제 너희의 지파대로 천 명씩 여호와 앞에 나와 오게 하라 하고 사무엘이 이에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베냐민 지파가 뽑혔고 베냐민 지파를 그들의 가족별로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마드리 가족이 뽑혔고 그 중에 기스의 아들 사울이 뽑혔으나 그들 찾도 찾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그들이 또 여호와께 묻되 그 사람이 여기 왔나이까? 여호와께서 대답하시되 그가 짐 보따리들 사이에 숨었느니라 하셨더라. 그들이 달려가서 거기서 그를 데려오매 그가 백성 중에 서니 다른 사람보다 어깨 위만큼 컸더라. 사무엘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보느냐? 모든 백성 중에 짝할 이가 없느니라 하니 모든 백성이 왕의 만세를 외쳐 부르니라. 사무엘이 나라의 제도를 백성에게 말하고 책에 기록하여 여호와 앞에 두고 모든 백성을 각기 집으로 보내매 사울도 기브아의 자기 집으로 갈 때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된 유력한 자들과 함께 갔느니라. 어떤 불량배는 이르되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하고 멸시하며 예물을 바치지 아니하였으나 그는 잠잠하였더라. 아멘. 이스라엘 역사상 첫 번째 왕을 세울 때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하나님께서 특별한 재능이나 싸움을 잘하는 능력이나, 고대 사회는 특별히 이제 국가 간의 친, 충돌, 민족 간의 충돌이 아주 강해 자주 일어났으니까 싸움에 능한 사람을 왕으로 선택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싸움을 하는 능력도 특별한 재능도 보지 않았어요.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탁월한 행정력이나 또 우수한 리더십을 보았냐? 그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왕을 뽑을 때 제비로 뽑았어요. 오늘 본문을 보면 그래요. 가장 먼저 지파별로 제비를 뽑았어요. 그래서 가장 연약한 지파예요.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있는데 열두 지파 중에서 정말 강한 지파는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 정말 강한 지파거든요.
그 다음에 또 유력한 지파는 우리가 잘 아는 유다 지파. 이렇게 유력한 지파들이 많았는데 베냐민 지파는 나중에 유다 지파에 흡수될 만큼 아주 작은 지파였어요. 베냐민 지파가 뽑혀요. 베냐민 지파 중에서도 마드리 가족이 뽑히고 마드리 가족 중에서도 기스의 가문이 뽑혀요. 기스의 가문 중에서도 기스의 아들 사울이 이제 뽑히게 됩니다. 이 제비를 뽑았다라는 것이 참 놀랍고요. 아니, 담임 목사님을 뽑을 때 제비를 뽑았다 그러면 참 희한하겠죠, 그렇죠? 어쨌든 그렇게 됐어요. 제비를 뽑고 더 놀라운 것은 사울이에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쭉 보면 사울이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을 이전에 세 번을 만났어요. 기름까지 다 부었어요. 네가 왕이 될 것이다. 세 번을 언지를 해줬어요. 네가 왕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실제 제비를 뽑아서 왕이 될 때는 사울이 어디 있었냐? 짐보따리들 사이에 숨어 있었어요. 왕이 된 것이 두려웠어요. 미리 세 번이나 언지를 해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의 준비가 안 된 거예요. 진짜 그렇게 될 줄 모른 거죠. 자기가 왕이 될 줄을. 그래서 그는 짐짝들 사이에 숨어 있었던 거죠. 사울이 왕이 된 것을 기뻐하는 사람도 있었고 그래서 실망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왕으로 뽑으신 거죠. 사울 왕권 초기에는 그래서 매우 불안정했어요. 사람들이 사울을 왕으로 인정한 사람도 있었지만 인정하지 않는 사람도 있었단 말이죠. 첫 번째 왕을 뽑았으니까 이 왕권 초기잖아요. 왕권 초기 같으면 강력한 지도 리더십이 있는 사람을 뽑은 게 좋아요. 불도저 같은 사람을 뽑은 게 좋아요, 사실은. 그래서 어디든지 개척 시대에는 아주 강한 리더십이 있는 사람이 좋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을 왕으로 뽑은 것도 아니고 전쟁에서 이길 용맹스러운 사람을 왕으로 뽑은 것도 아니죠. 그래서 사람들이 실망스러워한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어떤 불량배들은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하고 따르지 않았다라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 그러니까 사울이 왕으로 뽑힌 걸 찬성한 사람들도 있었고 사울이 왕으로 뽑힌 걸 반대한 사람도 있었던 거죠. 왜냐하면 강력한 리더십이 없는 사람이 뽑혔으니까.
하나님께서는 왜 그런데 사울을 초대 왕으로 뽑았을까? 이게 이제 궁금한 거죠. 하나님께서 원하는 나라는 강한 나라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원하는 나라는 외국을 침입할 수 있는 나라, 그런 나라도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원하는 나라는 하나님의 섭리가 강물처럼 흐르는 나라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역사하는 나라예요. 그러니까 누가 왕이 되든 중요하지 않는 거죠. 하나님의 섭리가 여기 깃들어 있냐 있지 않느냐가 중요한 거죠. 사실 하나님께서 원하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강한 교회를 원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섭리가 깃들어 있는 교회를 원해요. 하나님께서 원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아주 능력 있는 사람, 힘 있는 사람, 강한 사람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대로 살아가는 사람을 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저청중앙교회가 하나님의 섭리를 온 세상에 보여줄 수 있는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온 세상에 드러낼 수 있는 성도가 돼야 돼요. 믿음의 사람들 돼야 돼요. 이런 사람들 되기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냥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은 다르다는 거죠. 하나님의 생각이 무엇인지 오늘도 하나님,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 땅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생각대로 저청중앙교회가 되기를 소망하고 하나님의 생각대로 오늘 우리의 인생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라고 기도할 수 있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이 다른 지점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섭리가 온 세상을 지배하기를 원하고 오늘 우리는 강한 나라, 힘 있는 나라, 능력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다른 지점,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이 다르게 충돌할 때 하나님의 섭리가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의 섭리가 저청중앙교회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시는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